바꿔야죠? 그죠? 바꿉시다. 근데 이게 사인인데 굳이 코사인으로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. 그냥 이제 그대로 그냥 하면 되지. 이 문제인가? 자, 요거를 이렇게 쓸게요. B-C 곱하기 4R 뭐니 이게? 제곱분의 A 제곱이고, 자, 얘는 B 곱하기 4R 제곱분의 B 제곱이고, 그죠? 자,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C 곱하기 4R 제곱분의 C 제곱이야. 여기까지 됐죠? 이렇게. 그러면 4R 제곱, 4R 제곱, 4R 제곱 다 지우고, 여기서 인수분해 해야 되겠네요. 뭐 느낌대로 하면 되죠. 이거 딱 봐도 B세제곱 빼기 C세제곱이니까 B 빼기 C에 제곱 BC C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문제를 볼까? B는 C랑 같지 않다는 얘기는 원래는 나누면 안 되지만 같지 않으니까 나눠도 되잖아. 그지? 그럼 이제 나온 식이 이거야. 지금 이거 이제 요거 얘기한 거잖아. 이런 관계를 가지면 뭐가 바로 나오는 게 있냐? 없어, 없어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확인하냐? 외우는 것이 아니라 코사인 법칙. 자, 지금 변과 각 사이의 관계를 찾을 때는 코사인 법칙밖에 없어요. 그죠? 사인 법칙으로 바로 뭔가 찾을 수 있는 게 있었나? 없어. 코사인 법칙이야. 그러니까 사인 법칙이 아니면 다 코사인이거든. 코사인 법칙. 코사인 법칙을 그대로 쓰는 거야, 이렇게. 그대로. 그래놓고 이걸 여기다가 대입해도 되고 둘이 비교해도 되고. 그죠? 이거 대입해도 돼. 이거 a제곱 대신에 이거 넣는 거야. 그럼 여기서 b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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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제곱, bc 형 이렇게 나누면 코사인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? 이걸 가지고 a를 찾을 수가 있죠. 각 a는 몇 도다? 모르면 그래프를 그려라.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죠. 삼각형 안에서 180도보다 작으니까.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는 얼마다?
120.
120도다. 그죠? 끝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이해가 됐죠? 이렇게 하지 않았니? 지훈이는?
아니요, 저 그냥.